어우, 흔들려요, 흔들려. 어우, 출렁다리 흔들려. 오우. <laughs> 밑에도 보여, 밑에. 어우, 어지러워. 밑에, 어우, 흔들린. 이게 거울처럼 밑에 유리로 된 게 아니고, 그냥 아무것도 없어요. 철에 구멍이 난 그대로예요. 어우, 쓰리졌다, 이게. 어우, 이렇게 손이 구멍이 나, 구멍이. 이렇게, 이렇게. 어우. 어우, 흔들리고 막. 아, 좋아요, 좋아. Good. 구조가 틀리네. 이게 다리를 세우지 않고 그냥 사이드 양쪽으로 발을 내려가지고, 그 줄을 당겼어요. 위에 로스트를 세우고, 끼우고 밑에서 양쪽으로 이렇게
됐나? 됐나요? 하나, 둘.
줄을 당겼어요.
돌렸어요.
피라미드식으로 안정적으로. 이게 짧은 거는 그것은 이렇게 다리를 해도 되겠네.
간다. 하나, 둘.
출렁다리. 이거 비교적 저렴하게, 대신 이제 바람이 좀 강풍이 불 때는 좀 이게 이 공법은 좋지 않을 것 같아요. 낮고 짧은 데는 이게 괜찮을 것 같은데, 양쪽에서 당겨주니까.